오늘 어 아빠 생일이에요, 여러분들. 이게 생일인데 또 그냥 넘기기 좀 그렇잖아요. 나도 무튼 아빠를 너무너무 사랑하고 우리 아빠고 해서 몰카를 하기로 했습니다. 내가 해줄 수 있는 게 이것밖에 없는 것 같아서 아빠 핸드폰으로 방송하잖아요. 근데 화질이 너무 구려가지고 핸드폰을 바꿔주려고 핸드폰을 샀어요. 아빠 기존 폰이 이쪽으로 옮겨지면은 아빠 기존 핸드폰을 부술 거예요. 네. <laughs> 아빠 턱밖에 안 보여.
소, 이소세, 이오펜. 야, 다들 반갑다, 야. 차 막혀서 죽을 뻔했어.
아빠.
이밤 왜 이 기집애야.
아빠 행복해 보이네.
내가 너, 너 하고 있으면 이, 이 기분이 안 나.
응.
근데 나는 이 친구들이랑 있으면 행복하다, 야.
행복해야지.
이 금요일을 그냥 보내지 않았지.
<laughs> 아니야, 아빠. 음.
근데 여전해 다들 그 저 현직에 있으니까 거기서는 뭐 잘난 척하고 무게 잡고 있을 텐데 만나니까 야, 요즘도 이거 되냐? 내가 이걸 왜 해? 전혀 <laughs> 한 놈만 소위 그 그렇게 얘기하는 여성
아, 나 배고픈데 라면 좀 끓여 먹어야겠다.
저기 그게 그게 왜 그러는지 뭐, 왜 뭐라는 거야 저기 집에?
어.
어?
뭐하니?
뭐야? 그거 내 핸드폰 아니야?
죄송, 죄송.
왜 줘봐.
어머. 모르겠다.
아니 미친놈이 야, 이 기집애 그걸 왜 그렇게 만들었어? 어?
어, 조마지고처럼. 아, 하면서 하면 되지. 줘봐. 아니, 줘봐.
민호 저기.
아니 저 미친 기집애가.
아니, 아니 잘 되는지, 아니 잘, 잘 되는지 확인하려고. 아, 이거 돼, 이거. 어머? 아니.
진짜 고장났다. 어떡하냐?
아, 진짜 고장났어?
오, 이거
왜 빈다.
오씨, 못 살린다고?
어, 못 살려.
선생님, 제발 우리 아가 좀 살려주십시오. 안타깝지만 가망이 없습니다.
너 장난 아니야, 이 기집애야? 그걸 왜 이 기집애야? 한 번 깨졌더라도 그걸 왜 자꾸 깨뜨려? 너 그 카메라 진짜 아주 바작 아작내기 전에 일단 꺼. 너 이 기집애 벽에다 대가리 찧어가지고 벽에다 대가리나 깨. 저 핸드폰 싸구려야. 싸구려고 내가 민엄마가 맨날 바꾸라 그래도 안 바꾸는 게. 아니 저거?
아빠.
일단 기집애 끄고 일로 와.
양코 이리 와.
음.
양코 이리 와.
아유, 뭐야?
아빠, 태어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이건 뭐야?
나도 여기 잘했죠.
케이크 가져와. <laughs> 케이크 가져와.
야, 기집애 그냥 이런 걸 샀으면 주지 왜?
아.
아이, 쪽팔리게. 저거 그래도 이 기집애 민우가 이십만 원 주고 사준 거야, 기집애야.
아빠 그거 몇만 원짜리야?
저 또라이 같은 기집애.
아빠 부, 부셔진 폰 버려?
버려.
생일 축하.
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아빠의 생일 축하합니다.
아,
우!
어, 시끄러.
아, 씨. 아! 아!
아이, 아, 안 비켜?
아니 하래.
안 비켜? 아, 이게 안 비켜? 민호 엄마, 아, 민호 엄마. 자, 야,
아 진짜, 진짜.
프렌치 키스야? 뭐 유럽식이야?
뭐 네.
회르님 육천 개!
무슨 소리 나? <laughs> 귀신 소리 나.
헐 대박! 육천 개 대박 대박 대박! 염소냐고? 뭐 뽀뽀하라 그랬다고? 회르님이요?
내가 만개 쏠게.
해야지 그러면. 아, 아빠 한 번만. 아빠, 아빠 육천 개. 아니, 아빠 육천 개인데, 씨. 회르님 또 천 개 감사합니다.
한 번만 또 그래봐요. 야, 정확히 따질 거는 따져야 돼.
아, 예, 감사합니다. 아빠 조용히 해봐. 회르님 감사합니다. 백 개 감사합니다.
내 생일이라며.
아빠 생일 오십칠 분 남았어요. 아, 천 개 감사합니다. 어떡해, 감사합니다.
오십칠 분 있으면 자기 생일 아니야.
태어나게 해줘서 감사하다는지 몰라요. 그게, 그게 갑자기 눈물이 났어요. 어, 나 살면서 이렇게 한 적이 없어가지고. 아, 딱히 그렇게 감사하진 않는데 모르겠어요.
아, 나도. 그러니까 내가 이기주의한테 그런 얘기를 들어보는 게 사실
왜 그런지 모르겠어요. 아니, 하나도 안 감사하거든요. 모르겠어요. 왜 눈물이 나는지.
처음이야, 처음.
아, 안 감사해요. 이 눈물의 의미 잘 모르겠어요. 어, 어.
아.
어.